전주태평교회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와!
안녕하세요. 육십구 주년 창립 기념을 축하합니다. 앞으로 구원의 방주 역할을 잘 감당하는 교회 만들어가요. 예수 잘 믿으세요. 사랑합니다.
교회 창립
기념일을 축하합니다.
평성결교회 창립 기념주일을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어, 이웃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고 어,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선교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바라봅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교회 생일 축하합니다. 최고로 좋은 전주태평교회 생일 축하합니다. 케이크는 누가 먹어? 내가 먹을 거야. 왜?
교회는 입이 없으니까.
전주태평교회 생일을 축하합니다.
완전 완전 축하합니다.